오늘 말씀을 가지고 사도신경 두 번째 시간으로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사도신경 강해 지난주에 첫 번째 시간을 가졌고요. 어, 하나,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는 신앙의 고백을 드렸고, 오늘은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 두 번째 시간을 함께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 요절 말씀을 보니까 사람이 무엇으로 믿어? 마음으로 믿어. 그렇죠? 우리 마음으로 믿어. 예, 우리 오늘 요절 말씀 잠깐 보여주시겠어요? 어, 본문. 음. 마음으로 믿어야 돼요. 마음으로 믿는다는 얘기는 뭐죠? 진심으로 믿는다라는 이야기. 저 사람이 말하고 행동을 할 때 사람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진심인지 그렇지 않은지 다는 알 수 없지만 그래도 이심전심으로 느껴집니다. 하나님도 진심으로 믿을 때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진심으로 믿어 의에 이르는데 구원을 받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데, 그런데 마음만 믿는 것이 아니라 입으로 어떻게 해요? 시인해야 돼요. 할렐루야. 우리나라는 특히 유교 사상에 있어서 뭘 좀 드러내고 좀 이렇게 나타내고 표현하는 것에 좀 인색해요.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도신경은 이 시대에 아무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찾지 않는 그런 생활, 어, 상황 가운데 나는 이 우주 만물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혼자일 망정, 그 좁은 길인 망정, 또 나의 구세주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세상은 성공을 지향하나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신 분은 십자가의 좁은 길로 걸어가셔서 사람 낚는 어부로 우리를 부르심을 믿고 그 주님이 가신 길을 나도 가겠노라 세상의 성공에 대면하여 선포할 수 있는 그 신앙의 고백을 오늘 두 번째 사도신경의 내용으로 함께 피력하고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먼저 예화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학교 역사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교과 담임 선생님이 아마 그 이집트의 피라미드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세계의 사대 불가사의고 뭐 지금도 만들기 어렵고 뭐 여러 가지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학생들한테 질문을 했대요. 이 피라미드를 만들 때 가장 필요로 하는 게 뭘까? 이 피라미드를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게 뭘까? 학생에게 질문했대요.
여러분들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학생들이 막 이구동성으로 막 여기저기서 중구난방으로 뭐, 아, 뭐 수학이 필요해요. 고도의 기하학이 필요해요. 아니야, 아니야. 뭐 지렛대가 필요해요. 뭐 기중기가 필요해요. 아니야, 아니야. 사람들이 많이, 군중들이 필요해요. 아니야, 아니야. 큰 돌이 필요해요. 제각기 막 서로 필요한 거에 대해서, 중요한 거에 대해서 피력합니다. 이제 저 맨 끝에서 한 학생이 손을 번쩍 들더니, 선생님, 피라미드를, 피라미드를 만들 때 제일 중요한 것은 그것을 만들 수 있다라는 믿음이 제일 필요합니다. 그랬더니 다른 학생들이 조용해졌대요. 할 수 있다라는 믿음. 여러분, 이 세상은 사람들이 자본으로 이 세상이 굴러가는 것 같지요? 과학이 이 시대를 이끌어가는 것 같지요? 지식이, 정보가 이 시대를 발전시키는 것 같죠? 그러나 이 모든 인간관계, 사회 조직을 이끄는 그 근간은 신뢰입니다. 믿음입니다. 가정도 남편과 아내가 믿어야 그 가정이 존속할 수가 있어요. 건강해질 수 있어요. 화목해질 수 있어요. 그 자식도 부모를 신뢰하여야 그 가정이 온전히 자손 대대로 대대로 그 같은 복을 누리며 기뻐하며 행복해질 수 있어요. 우리나라 짧은 시기에 많은 발전을 해왔지만, 고생도 많이 했지만, 굴곡의 역사가 있지만, 그래도 이 나라를 믿고 민족을 믿고 잘하지 못하지만 정치를 믿었었던 이 국민들이 있었기에 우리나라가 지금까지 저는 예, 유지되어지고 지탱되어지고 소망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 세상을 움직이는 힘, 그 근간은 믿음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바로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 사도신경의 두 번째 이 고백의 내용인데, 그럼 어떤 이 예수님을 믿느냐? 그것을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겠지요. 예, 우리 넘기면 여기 도표가 이제 나오는데 좀 흐리지요. 이제 앞으로는 티비 모니터에 있어서 선명하게 나올 겁니다. 여러분, 삼위일체란 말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예, 여기 보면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이 성품은 같으세요. 그리고 본질이 같으세요. 사역만 달라. 근데 세 분이 한 분이래. 여러분 이해하세요? 저는 목사지만 아직도 잘 이해 못해요. 잘 이해가 잘 안 돼요. 성경을 통해서 역사나 연도나 사람이나 이런 건 좀 외워요. 다는 못 외우지만 이성적으로 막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는데 삼위일체만 딱 되면 제가 멍해져. 왜냐하면 삼위일체는 세 분인데 한 분이래. 어떻게 설명을 해요? 인간의 언어로는 설명할 길이 없어요. 과학으로 증명할 수가 없어요. 이성으로 증명될 성질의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니 성경 말씀의 삼위일체라고 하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수납하는 것뿐이에요. 그것이 삼위일체의 핵심의 내용입니다. 성경이 말하고 있으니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삼위일체를 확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어떤 예, 분이시냐, 그것을 사도신경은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렇습니다. 사도신경에서 분명히 고백하는 첫 번째 중요한 내용은 예수님은 이 땅에 인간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내용이에요. 믿으십니까? 동의하십니까? 그러면 에, 사도신경의 내용을 우리가 한번 다 같이 한번 더 읽어봅니다. 시작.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그 외아들, 하나밖에 없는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 짧지만 예수님이 나에게 어떤 분이신지 분명하게 명백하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나의 주인이시며 우리의 왕권과 선지자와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신 메시아, 구원자가 예수님이신데 그분이 어떻게 태어나셨어요? 성령으로 잉태하셔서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이 부분은 두 번째에 다시 한번 다룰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짚고 나갈 것은 예수님이 어떻게 태어나셨어요? 성령으로 인간의 몸으로 태어나셨다는 것이 사도신경의 분명한 고백인 것입니다. 어, 하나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가 동시에 사람으로 태어났다. 하나님과 동시에 예, 인간이시다. 이 내용이 예수님에 대한 첫 번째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믿어지세요? 믿으십니까? 참 쉽지 않은 부분이 삼위일체도 그렇고 예수님에 대한 부분도 분명한 믿음이 없이는 이 고백이 나오질 못해요. 예수님 당시에도 그랬었고 이 이 세기, 삼 세기에도 동일한 예수님에 대해서 이런 고백을 하지 못하고 부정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대표적인 인물이 아리우스라는 사람입니다. 누구라고요? 아리우스. 이름 멋있죠? 예. 그런데 이 사람이 아주 악영향을 끼쳤어요. 예수님이 태어난 거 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거 오디푸스라든지 역사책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안다. 인간으로 태어난 거 안다. 그리고 좋은 말씀, 좋은 나이스한 어떤 행동들, 그리고 어, 끝까지 침묵 가운데 백성들의 동요를 일으키지 않고 이 십자가에서 예, 돌아가신 성자, 예, 아니 성인으로서 예수님을 나는 안다. 윤리와 도덕으로 예수님에 대해서 규정합니다. 인간은 인정하지만 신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아리우스 이 학파만 거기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근동, 이 중동 지방에, 페르시아 지방에 예, 그, 그것을 재건하려고 했었던 예, 그 사람 중에 모하메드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누가 있었다고요? 누굴까요? 이슬람의 창시자. 옛날 바사제국 페르시아가 고대 근동을 예, 전부 다 장악했었잖아요. 그러면서 쇠퇴해집니다. 그래서 예, 중동의 그 패권을 다시 일으키려고 하는데 새로운 사상이 필요했어. 새로운 종교가 필요했어요. 사람들을 결집하고 규합하려고 하는 어떤 통치체제, 사상, 종교관이 필요했어요. 그런데 아, 보니까 어 이거 구약의 하나님 유일신 사상이 너무 매력적인 거야. 막 이신 저신 잡신들이 있는데 하나로 묶어지니까 이 페르시아를 다시 사람들을 묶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옛날에 조로아스터교 선과 악의 대결, 아, 이것도 끄집어내요. 그 다음에 신약의 메시아 사상, 아 무엇인가 구원자가 나타나서 이 어려운 난국을 돌파하고 이 백성들을 이끌 이 사상이 아주 매력적이야. 그리고 이 땅에서 삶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어서 천국과 지옥이 있어. 이 내세관을 묶어서 여기서 하나, 저기서 하나, 여기서 하나 묶어서 뭘 만들었어요? 이슬람교를 만들었어요.
근데 이슬람교를 만드는데 사람들이 환호합니다. 그래서 그 종, 종교와 예, 예, 정치, 예, 통치 체계로 가는데 장애물이 있어요. 뭐냐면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을 믿으면 순결해야 되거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제물을 드려야 되거든. 걸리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그 시대 가부장적인 사회이기 때문에 남자들을 규합을 해야 되는데 두 가지 걸림돌이 있어. 하나는 성욕과 물욕이에요. 이것을 무엇인가 임, 이, 입에 맞추어 주면 더 이렇게 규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경은 일부일처제를 얘기하는데 그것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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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어 놓습니다. 바꿔 놓습니다. 그래서 일부 다처제를 주장해요. 남자들이 환호성을 저지릅니다. 그 다음에 무력. 성경은 분명히 십일조를 드리라고 예, 말씀하고 있는데 아깝거든요. 더 부자가 되려고 종교를 갔는데, 더 잘 살아보려고 종교를 갔는데 성경은 하나님께 드리라고 하는데요. 세상의 종교는 물질을 쫓아가는 종교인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창조주로부터 공급받은 은혜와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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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으로 살아가는 참신앙인, 이렇게 구분이 되어지거든요. 그 두 번째 그것을 예, 놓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타협합니다. 그래서 십일조를 드리지 않고 사십분의 일을 드려요. 이슬람 사람들이 예, 환호성을 저지릅니다. 그리고 규합합니다. 이슬람교가 지금 발생된 이유 중에 근본적인 출발점은 뭐예요? 예수님은 신이 아니다. 거기서부터 출발한 이단이 이슬람교까지 팽배되어 왔고 사람의 그런 심리까지 활용을 이용하게 된 것이죠. 두 번째로는 예수님이 어떻게 감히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이 우리 인간과 같이 이렇게 추하고 더럽고 죄인인, 실수 많고 연약한 한시적인 이 몸으로 입을 수 있느냐? 겉으로 보면 굉장히 신성시하지만은 결론은 뭐예요? 예수님이 인간이 아니라는 영지주의 이단들이 그 당시에 팽배했었습니다.
그런 예, 사상 가운데 사도신경은 분명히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이시나 인간의 몸을 입은 우리의 구원자라는 것을 분명하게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두 번째 우리가 함께 예수님을 통해서 고백해야 될 내용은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이것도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동일하게 고백하십니까? 사도신경은 뭐라고 하는지 다시 한번 우리가 함께 낭독하겠습니다. 시작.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예수님의 이름이 무엇이죠? 구약에는 여호수아예요. 그것을 헬라식 발음이 예수예요. 구원자라는 뜻이에요. 근데 뭘 구원해줘요? 어디에서 구원해줘요? 질병에서? 아니면 경제적인 문제에서? 아니면 인간의 갈등에서? 죄에서 구원할 자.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은 나의 구원자예요. 세상에서는 죄를 저지르면 여러분들도 어, 죄를 나이 어린 학생들이나 일부 예배 때 드려봤더니 자기들도 다 죄를 졌대요. 시인하더라고요. 근데 세상에서는 그 죄를 무슨 뭐 어떤 범칙금을 내거나 뭐 예, 감, 이렇게 형무소에 들어가면 죄가 없어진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죄는 영적인 부분이에요. 사상과 철학과 의식과 그리고 이 심령에 관한 부분이에요. 어떤 제도와 그것을 예방하거나 그것을 이렇게 예, 하는 부분이지 그 죄를 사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럼 여기서 다시 예수님이 왜 하나님이심과 동시에 인간일 수밖에 없느냐? 그 죄를 담당하시려면 우리와 똑같은 성정, 고통을 느끼시고 죄의 대가를 치르시고 피를 흘리셔야 되는 인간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죄가 없으셔야 되기 때문에 동정녀로 탄생을 하셨고요. 그 다음에 모든 인류의 죄를 다 감당해야 되기 때문에 한 사람의 한 사람으로 되지 않고 하나님이셔야 되기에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시에 인간으로서 죄를 감당하시려 구원자로 이 땅에 오신 나의 구원자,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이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나의 신앙 고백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세 번째, 우리 예수님에 대한 고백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은, 아, 예, 우리 아까 예, 세 번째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님은 성도의 모범이며 영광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그러면 십자가의 길로 가느냐, 고난만 받느냐, 좁은 길로만 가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자, 그 구원의 끝, 구원의 그 영광이 무엇이냐, 그것을 예수님에 관한 이 사도신경에서 우리에게 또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사도신경 예수님에 대한 마지막 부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아멘. 예수님이 어떻게 오신다고요? 이 세상을 심판하러 오신대요. 지금 예수님이 어떻게 죽었어요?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며 모욕과 천대 속에 제자들이 뿔뿔이 흩어지는 배반 가운데 질시를 받으면서 십자가에서 초라하게 끔찍한 죄인의 형벌을 받아 죽으신 그 예수를 하나님이 어떻게 하셔요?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을 묵묵히 감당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한, 구원의 사역을 완성한 예수님을 하늘에 승천하게 하셔서 하늘의 모든 영광을 누리고 그것을 또 행하실 수 있는 그 영광을 예수 그리스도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동일한 영광을 허락하여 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에베소서 이 장 구 절 십일 절 말씀 볼까요? 시작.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모든 죄로 말미암아 갈기갈기 찢어진 이 세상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 우리가 손가락질했었던 예수님이 그 모든 찢어진 것을 다 하나로 통일하시고 회복하시고, 그리고 만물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도록 만물 위에 뛰어난 이름을 하나님이 그 예수 그리스도에게 그 권세를 허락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자, 우리 계시록 이십 장 육 절 한 번 더 읽어봅니다. 시작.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요한계시록의 내용은 언젠가 한번 계시록 강의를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을 따라, 따르는 자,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돼서 사망 권세를 이긴 것처럼 우리도 허망한 인생으로 백년으로 이 삶을 종지, 종지부 찍지 아니하고 또 지옥의 형벌로 그치지 아니하고 예수님과 같이 부활이 되어서 그리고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나서 그 뒤에 천년 동안 시기적인 어떤 이, 이 단어들이 있지만 예수님과 같이 이 지상에 있는 사람들을 또 선별하고 구별하고 그리고 이 만물을 다스리는 권세, 왕의 권세를 누구에게 주세요? 예수님을 따르는 자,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의 삶을 살았던 자, 세상이, 예, 세상의 권세와 영, 어떤 성공과 어떤 이 욕망과 그런 예, 권세로 말미암아 우리를 유혹할 때 흔들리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살아갔었던 자들에게 그 하늘의 권세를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성경은 우리 보고 성공하라고 말씀해 주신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다만 예수님을 닮아 죄에 대해서 승리하거라. 예수님을 닮아 그의 성품이 거룩해지거라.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다 같이 따라합니다. 정직하면 형통하고, 성실하면 번영하고, 순결하면 거룩해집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말씀과 삶의 모습이었어요. 세상은 욕망과 욕정과 세상의 성공을 쫓아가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따르는 자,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마침내 하늘의 영광을 누릴 수 있도록 우리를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비록 지금 우리의 믿음의 삶 가운데 고난이 있을지라도 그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하고 따르면 성도의 영광, 하늘의 영광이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아세요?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아세요? 대답해 주세요. 그럼 그런 예수님을 믿으세요? 나의 구원자로 믿으세요? 이 고백을 교회뿐만 아니라 가정에서, 이 밖에서 메아리 칠 수 있는 분명한 신앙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